예, 이제 파스칼의 삼각형입니다. 파스칼의 삼각형. 이게 또 좀 그런 게 있어요. 독학을 할 때는 파스칼 삼각형이 조금 복잡하고 어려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수업할 때도 약간 분위기가 산만하면 못 알아차릴 가능성도 조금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파스칼의 삼각형은 이제 오늘 우리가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림을 하나만 제대로 머릿속에 넣어두면 어, 앞으로 수능 때까지 까먹을 일은 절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봅시다. 파스칼 삼각형은 어떻게 생긴 거냐면 그냥 이제 우리가 아는 삼각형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모양을 만들었어요. 어, 복잡한 건 아니고요. 어, 이런 게 있다고 칠게요. 어, 처음에 일이 있습니다. 처음 일. 영 개 중에서 빵 개를 선택하는 거 하나밖에 없죠. 일이 있고, 그 다음에 한 개 중에서 빵 개를 선택하는 방법이 있고, 한 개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형 두 개 중에서 빵 개를 선택하는 방법, 두 개 중에서 한 개, 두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오까지만 조금 반복을 할게요. 귀찮더라도 여러분들이 봐주셔야 돼요. 그리고 직접 해보셔야 돼요. 세 개 중에서 빵 개, 세 개 중에서 한 개, 그 다음에 세 개 중에서 두 개, 세 개 중에서 세 개 뽑는 방법이 있고요. 네 개 중에서 빵 개, 네 개 중에서 한 개, 네 개 중에서 두 개, 네 개 중에서 세 개, 네 개 중에서 네 개 뽑는 방법이 있고요. 마지막입니다. 다섯 개 중에서 빵 개, 다섯 개 중에서 한 개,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다섯 개 중에서 세 개, 다섯 개 중에서 네 개, 다섯 개 중에서 다섯 개 뽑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을 숫자를 제가 조금만 어, 답까지 좀 제가 써볼게요. 잠시만요. 예, 제가 답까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 일은 일이고 일 씨형도요. 얼마냐면 일이고요. 일 씨 일도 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 씨형도 일이고요. 이 씨 일은 이고요. 이 씨 일은 이고. 자, 일, 삼, 잠시 초점이 흐트러졌네요. 그 다음에 요것도 삼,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일이고 요것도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사면은, 그죠? 요게 우리가 또 사라는 사실을 알고 있고, 이게 아마 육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일이고, 그럼 요것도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고, 오면 얘도 오라는 사실을 알고 있고, 십이면 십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얘를 통해서 우리가 파스칼의 삼각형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파스칼의 삼각형인데요. 이렇게 형태가 나오는 게 규칙을 우리가 파스칼 삼각형을 통해서 어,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어요. 두 가지. 두 가지를 알 수가 있는데, 어, 그 두 가지를 어려운 게 아니고요. 쉽습니다. 지금도 벌써 눈에 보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자, 봐봐요. 이웃한 거 두 개가 있죠. 그러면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요 바로 밑에 거랑 같습니다. 일, 일, 이. 다른 거 선택해도 다 그래요. 육, 사, 십. 그죠? 오, 신기한데요. 그죠? 신기합니다. 그죠? 그래서 파스칼이 발견했기 때문에 파스칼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그죠? 뭐 다 성립되죠. 그죠? 일단 이게 파스칼의 삼각형 중에서 첫 번째 규칙입니다. 첫 번째 규칙. 계속 쭉 내려가도 마찬가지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규칙이 뭐냐면 하키스틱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하키스틱. 이게 그냥 서양에서 만들어진 그런 개념이라 가지고 하키스틱이라고 하는 건데, 아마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졌으면 뭐 기역 공식, 그 다음에 뭐 니은 공식 뭐 이런 걸로 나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하키스틱이라고 하는 거엔 별로 의미가 없고요. 그냥 그런 형태 있죠. 우리로 치면 그 낫 놓고 기역자를 모른다 하는 그런 속담이 있듯이, 그런 그냥 낫이라고 하는 게 기역이라고 하는 모양과 가장 간단하게 볼 수 있는 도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기역이랑 모양 닮은, 그래서 그런 건데, 자 봅시다. 그게 뭐냐면 하키스틱 공식이라고 해서, 우리 하키스틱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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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가지고 요걸로 이제 공을 막 치고 다니는 그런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골프채랑도 비슷해요. 골프채 공식이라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시험에서 하키스틱 공식을 이용하세요 이런 얘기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교과서에서 이게 그냥 하키스틱이라고 나오기 때문에 이런 규칙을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냐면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가다가 꺾어져요. 요렇게 가다가 꺾어져요. 그러면 꺾어지기 직전까지를 다 더하면 얘가 됩니다. 꺾어진 부분이 됩니다. 꺾어지기 직전을 다 더하면 얘가 됩니다. 어우, 진짜요? 예, 진짜입니다. 봐봐요. 얘도 만약에 꺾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일, 삼, 육 더하면 얼마예요? 십입니다. 오. 일, 삼 꺾었습니다. 그러면 사가 됩니다. 오. 요렇게 가다가 꺾겠습니다. 이렇게 가다가 꺾었어요. 그러면 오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 방향만 됩니까? 라고 물으면 아니에요. 요 방향도 됩니다. 일, 그죠? 일 가면 꺾으면 어디로 꺾어야 돼요?
아, 지금 제가 잘못했네요. 표현을 잘못했네요. 요 방향도 됩니다. 요 방향, 요 방향. 요 방향도 됩니다. 아유, 큰일 날 뻔했네요. 자, 이 방향도 되고 요 방향도 됩니다. 요 방향도 됩니다. 자, 요 방향으로 가다가 꺾을 거예요. 꺾을 거예요. 그러면 쭉 보세요. 쭉 오다 보면 꺾이죠. 사가 됩니다. 또 보세요. 쭉 이렇게 가다가 꺾었습니다. 일, 이, 삼, 사 더하면 십이죠. 그죠? 꺾었으면 되죠. 여기로 갔습니다. 되죠. 그럼 만약에 이렇게 갔다고 쳐요. 또 그러면 요게 요쪽에 나올 게 얼마냐면, 자, 봐봐요. 육 씨 영, 육 씨 일, 육 씨 이, 육 씨 삼, 육 씨 사, 육 씨 오, 육 씨 육이 있다 치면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육 씨 삼 부분이, 그죠? 더해지면 얼마입니까? 구 더하기 이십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일, 삼, 사, 육, 십. 그러니까 요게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 문제에서 이렇게 딱 주면 좋은데 문제에서는 좀 어떻게 줄 거냐면요. 여러분들이 패턴을 좀 읽으셔야 돼요. 지금 하키스틱 공식을 배우면서. 자, 봐봐요. 요 공식으로 간다라고 하면, 그죠? 요 공식으로 간다고 할게요. 요거, 요걸로. 요걸로 간다고 할게요. 봐봐요. 그러면 일 씨 일 더하기 이 씨 일 더하기 삼 씨 일은 뭐와 같냐라고 우리가 할 수 있냐면 사 씨 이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가다가 똑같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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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번에 오는 게, 그죠? 육 하나가 더 증가하는 형태입니다. 그죠? 일, 이, 삼, 사 딱 찍어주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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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찍어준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또 아까 전에 우리가 했던 요 형태 있죠? 요 형태. 요 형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계속 고정이에요. 그죠? 아, 제가 이제 이, 이걸 예를 들게요. 이걸로. 이건 그냥 좀 꺼림칙해서. 이거를 예로 들게요. 그러면 일 씨 영 더하기 이 씨 일 더하기, 그죠? 하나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삼 씨 이, 그죠? 하나씩 증가하고 있고, 이게 뭐랑 같냐면 사 씨 이랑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 사실 이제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어떠냐면, 이런 패턴을 외우라고 말하기도 조금 민망해요. 왜냐면 나오는 빈도수가 좀 작고, 나올 땐 나오면 이게 딱 그냥 파스칼 삼각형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조금 민망하거든요. 외우라고 하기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냐면, 약간 이렇게 연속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뭔가 숫자가 이게 연속적이거나 앞에 게 연속적이거나 아니면 뒤에 게 연속, 그러니까 앞에 게 연속적이다. 그 다음에 뒤에 것도 뭐 연속적이거나 아니면 뒤에 고정이다. 이런 느낌이 들 때, 계속 그냥 여기가 하나씩 증가한 느낌이 들 때는 아, 그냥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직접 그리시는 게 조금 더 공부양도 줄이고 오답을 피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냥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아까 전에 요렇게 되는 게 있었죠, 그죠? 이거 두 개 더한 게 요거랑 같다, 이거 두 개 더한 게 요랑 같다, 이런 거. 요거 규칙 하나랑 하키스틱이 있었는데 얘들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가 계속 규칙적으로 증가한다. N 부분이 엔씨알 중에서 근데 그게 계속 더해지고 있다라고 하면 머릿속에는 아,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해볼까? 라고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예전 교육과정에서는 어떤 교과서에서는 정식 부분으로 들어가 있고 이래서 약간 좀 응용된 문제들이 많았었는데 요즘 교육과정에는 그렇게 막 이게 엄청나게 응용되고 그런 문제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교과서를 봐도 그렇고 그냥 이제 이걸 보고 눈치를 챈 다음에 파스칼 삼각형 빨리 그려서 해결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걸로 이제 이항정리랑 관련된 부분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